한국 석유화학업계 구조조정 추진. 10개 주요 석유화학 기업이 정부 주도로 연간 나프타 분해 설비 capacity를 270만 370만 톤 국내 총 용량의 최대 25% 감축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는 과잉 생산 체제와 저조한 수익성 문제에 대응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이번 구조조정은 1999년 외환위기 때 이후 처음 있는 일로 각 기업은 연말까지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제출할 예정입니다. 정부는 이에 따라 규제 완화와 재정 지원을 제공하되 무임승차 기업들에 대해서는 엄격한 대응을 경고했습니다. 기업별로는 특히 여천NCC처럼 부채 부담이 심한 업체들이 합병 압박을 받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분석가들은 글로벌 과잉 생산 문제, 특히 중국의 생산 능력 확대와 수요 정체로 인해 회복 가능성은 2027년 이후로 보기 어렵다고 전망했습니다. 2025년 상반기 석유화학 수출은 217억 달러로 전년 대비 11.1% 감소, 2024년 전체 수출 480억 달러의 7%를 차지했던 분야입니다. 정부는 이에 대응해 3대 산업단지 중심의 종합지원 방안을 마련하고 지역 일자리 보호에도 힘쓸 예정입니다.